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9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사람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라. 빌립이 하나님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 베드로 성령 돈을 이르되 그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한 주께 기도하라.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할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리스도인들의 박해가 날로 심해가고는 있지만 빠르게 복음이 확장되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인들에게도 복음이 들어갔고 예루살렘 교회는 그 사마리아 교회도 복음을 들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기뻐하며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파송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 두 사도는 빌립의 사역을 이어서 말씀을 전하고 세례를 베푸는 사역을 이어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잘못된 신앙관을 가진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바로 마술사 시몬이었습니다. 이 시몬의 잘못된 신앙의 뿌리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재에도 나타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잘못된 그런 신앙을 한번 점검을 해보고 그리스도의 부요함 앞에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시몬이라는 사람은 마술사였습니다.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돈을 버는 사람이었죠. 이 사람은 그동안 빌립의 사역을 보면서 큰 매력을 느꼈습니다. 아, 저기 뭔가 있는데 굉장히 매력적인데 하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동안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자신이 보여줬던 이 마술보다 빌립이 보여준 것이 더 놀라운 것이다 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관심은 거기에서 멈췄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에 와서 사역을 할 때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이 시몬이란 사람은 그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성령이 임하는 모습이 누군가에게 굉장히 깜짝 놀랄 만큼 놀랍게 역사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자, 그러자 그 능력을 갖고 싶었습니다. 그 능력에 대한 욕심이 생겼습니다. 성도님들, 이런 모습은 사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 교회 안에서도 쉽게 발견되는 모습이죠. 이 초자연적인 역사, 기적, 신비한 치유의 역사, 성령의 은사, 이런 것에만 현혹된 신앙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건강한 신앙인들은 이런 것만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적, 이적, 치유, 성령의 은사, 여기에만 매달리고 여기에만 관심 갖고 하는 신앙인들을 우리가 자주 보게 되는 거죠. 사도들은 시몬에게 세속에 매여 있는 마음을 회개하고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갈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은사를 세속적 마음으로 대하는 것은 분명 회개해야 하고 돌이킬 일들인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인격적이고 친밀한 관계 가운데 머물길 원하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 속에 머물고 계십니까? 아니면 기적만 바라고 있진 않으십니까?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풍요롭게도 하시고 치유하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한이 없으셔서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는 분이십니다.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러나 우리의 관심은 거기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요 주인으로 인정하고 신뢰하는 것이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날마다 동행하며 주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아 사는 것이야말로 복음을 진심으로 받아들인 참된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을 추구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그 주님의 손에 쥐어 있는 그 선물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 자체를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시몬은 마술을 하면서 돈을 벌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술은 곧 돈이고 돈은 곧 마술이었어요. 아마도 사마리아 사람들은 마술사 시몬의 마술을 보면서 그를 인정하고 높이며 많은 돈을 그에게 지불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도들을 통해 보여졌던 성령의 권능을 보자마자 아무런 거리낌도 없이 돈으로 그 권능을 사려고 했던 것이죠. 시몬은 보았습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을 보았어요. 그동안 자신이 했던 마술과는 차원이 다른 강력한 힘을 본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사도들이 보여준 능력을 소유하게 된다면, 사도들이 보여준 그 능력을 내가 소유하게 된다면 더 많은 부를 누릴 것이다 라고 확신했을 것입니다. 지금 시몬이 보여주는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그 음식점을 오픈하기 위해서 그 맛집을 찾아가 큰 돈을 주고 레시피를 사오는 것처럼 지금 시몬이 그런 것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당신에게 이렇게 돈을 줄 테니까 당신들이 하고 있는 그 놀라운 역사를 나에게도 주십시오. 그 능력을 나에게도 주십시오 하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을 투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큰 돈을 벌기 위해서. 베드로는 이런 시몬의 마음을 간파했습니다. 그리고 회개를 촉구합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이미 복음의 능력 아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세속적 욕심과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곤 합니다. 성도님들, 우리 안에 살아 숨쉬고 있는 복음이 우리에게 회개를 촉구할 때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성도의 삶을 보이시는 그 성령님께서 우리로 회개의 마음을 주실 그때에 우리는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살아 숨쉬고 있는 세속적인 마음을 보게 하시고 그것으로 주 앞에 나오게 하시고 회개케 하신다면 그 성령의 인도에 따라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을 감찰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감찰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거룩하고 성결한 믿음의 모습을 보이는 참된 신앙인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님들, 시몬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변화를 추구하는 것보다 세속적인 욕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받아들인 뒤에도 여전히 자신의 재주로 누렸던 인기와 그 부에 집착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방식으로 여전히 따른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 고백하면서 여전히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주길 원하시는 그 은혜와 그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영적 부유함을 추구하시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의 가치로 해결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동행, 주님과의 인격적 만남을 추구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억하셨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지만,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가지만 여전히 버리지 못하고 우리가 붙들고 있는 세상의 가치, 세상의 방식이 있다면 하나님, 이것들 버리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추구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셨.